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말씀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고린도후서 3장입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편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돌비에 새겨서 모세에게 주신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선지자들의 글로 전달하신 것이 성경 말씀으로 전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제사법과 제도로 전달하심이 구약성경의 율법 조문이었습니다. 돌비에 새기신 율법이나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율법 조문들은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뜻을 사람의 마음판에 새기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음판에 주님의 뜻이 새겨진 사람들이 주의 영의 인도함을 받을 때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절부터 18절까지 낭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 말씀의 모든 책망의 말씀, 그리고 율법의 정죄들, 이 모든 말씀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해결이 됩니다. 성경의 모든 율법의 말씀들은 결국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고 예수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게 됨으로 자유하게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율법의 도움과 지적을 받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는 죄악된 세상에 살면서 율법의 지적을 받으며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세상에 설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율법으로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하나님의 율법의 정죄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의 모든 죄들을 주님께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우리가 늘 인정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더 많이 의지하고 예수님만을 의지하게 되므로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든지 달게 받을 것이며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거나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또 교회 안에 분란을 일으키지 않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언제나 우리 자신을 살피고 그 살핀 결과에 따라서 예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되는 삶이고 편지가 되는 삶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비추고 사람들의 표준이나 사람들의 태도에 따라서 우리 자신을 평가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율법만이, 예수님의 성품만이 우리가 살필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이요, 거울이요, 울타리가 됩니다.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힘은 성경 말씀에 따르고자 하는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기준을 주시고 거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심을, 성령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시는 분이심을 언제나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겠사오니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